안녕하세요 여러분, 픽플러스 홍입니다. 오늘은 안전성 덕분에 패밀리카 자리를 꿰차고 있을 수 있었던 싼타페CM 중고차 수출 시세와 중고차 매매 시세 가격을 비교를 해볼까 하는데요. 싼타페CM 가격 비교를 하기 전에 싼타페CM 판매하실 수 있는 방법은 총 두 가지. 중고차 매매 딜러나 상사를 통해서 국내로 판매를 하시거나 중고차 수출을 통해서 해외로 판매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싼타페CM 차량을 주행거리 10만 킬로를 기준으로 수출 시세와 매매 시세 가격을 비교를 해볼게요. 주행거리 10만 킬로 미만인 싼타페CM 중고차 수출 시세는 350만 원에서 650만 원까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중고차 매매 시세의 경우에는 300만 원에서 1200만 원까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번에는 주행거리 10만 킬로를 초과한 싼타페CM 중고차 수출 시세와 중고차 매매 시세 가격을 비교를 해볼게요. 주행거리 10만 킬로를 초과한 싼타페CM 중고차 수출 시세는 중고차 수출 특성상 주행거리에 따라서 가격 영향이 없기 때문에 동일하게 350만 원에서 650만 원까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중고차 매매 시세의 경우에는 250만 원에서 600만 원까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오늘 비교해드린 싼타페CM 차량은 11년까지 출시된 싼타페CM 모델 기준이고요. 차주님들의 차량 외관 상태나 옵션, 사고 유무에 따라서 감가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차주님들께서 싼타페 CM을 중고차 수출을 통해서 판매를 해야겠다라고 결정을 하셨다면 중고차 수출 전문기업 픽플러스로 전화를 하셔서 싼타페CM 중고차 수출을 접수를 해주시고요. 이후에 차주님들께서는 신분증 사본과 자동차 등록증 이 두 가지 서류를 준비해 주시면 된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싼타페CM 중고차 매매 시세와 중고차 수출 시세 가격을 비교를 해봤는데요. 다음번엔 다른 차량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